평화로워 보이던 도시 위로 전투기들이 날아다니고 장갑차들이 도심을 달리고 있습니다. 출금이 중단된 에이티엠기와 사재기로 텅 비어버린 마트, 차를 버리고 도망치는 사람들 등 도시 전체가 패닉 상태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티비 방송에서는 중국이 기어코 대만을 침공했고 한국에서는 주한미군의 전투기 오백 대가 중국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 파견될 것이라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 총통으로 보이는 인물이 국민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티비에 나오던 순간 갑자기 방송 화면이 탈취당하며 중국 아나운서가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中国人民解放军宣誓，所有台湾同胞都能得到完全的身家保护。当您遇见解放军，请依照以下指，我们都是一家人。
현재 대만에서 제작 중인 제로데이라는 드라마의 예고편 장면이었습니다. 대만 정부의 지원 아래 제작되고 있는 이 드라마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를 담백한 시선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침공에 공황 상태에 빠져 마비된 대만 도시의 모습과 순식간에 대만 상륙을 마치고 대만의 방송까지 탈취해버리는 중국군의 압도적인 전력을 상당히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침략해온다면 대만은 하루도 버티지 못하고 동맹국들의 도움이 오기도 전에 함락당해버릴 거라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죠. 국가 차원에서 이런 드라마를 제작할 정도로 양안전쟁의 발발은 기정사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도 모자랄 상황에서 수조 원이 투자된 대만의 대규모 무기개발 프로젝트가 또다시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나라를 지킬 생각이 있기는 한 건지 대만의 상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대만이 중국의 침략에 맞서는 전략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도와주러 올 때까지 중국의 상륙을 저지하며 어떻게든 버텨내는 것이죠. 이를 위해선 이제 세계 이 위로 올라선 중국 해군을 막아내야 한다는 것인데 현재 대만의 해군 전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제 와서 구축함과 같은 수상함을 늘린다고 해서 미 해군조차 규모로 추월해버릴 기세인 중국 해군을 상대할 수는 없기에 대만은 비대칭 전력을 늘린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잠수함이죠. 대만은 중국 해군을 견제하기 위해 단 한 척으로 일개 함대를 견제하는 것이 가능한 잠수함 함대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잠수함을 확보하는 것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잠수함은 일반 수상함보다 훨씬 건조 난이도가 높은 특수함이기에 대만에서도 처음에는 해외에서 도입하려 했었는데요. 그런데 중국의 보복을 우려한 국가들이 잠수함 수출을 거부하며 잠수함을 수입할 길이 없어졌고 결국 대만은 자체적으로 잠수함 건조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만 잠수함 프로젝트에 상당히 많은 국가들의 협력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우선 잠수함 건조 공장부터가 일본 기술자의 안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잠수함 건조를 중국으로부터 감추기 위해 인공위성으로 촬영할 수 없는 밀폐식으로 설계되었죠. 또한 잠수함 설계는 영국에서 협력해 주었고 건조 기술과 내부 시스템 및 무장 시스템 구축은 미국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유럽, 인도, 한국 등 잠수함 제조국들의 은밀한 도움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러 국가의 도움 덕분에 대만은 건조에 착수한 지 삼 년 만인 지난해 구월 대만 최초의 국산 잠수함 하이쿤을 진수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년 말까지 해군에 인도되어 대만의 새로운 잠수함 전력으로 합류할 예정이었죠. 늘 실패만 하던 대만의 무기 개발 프로젝트가 아주 오랜만에 성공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그런데 기쁨도 잠시 얼마 전 대만 언론을 통해 하이쿤함이 사실 전투에 투입될 수 없는 결함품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지난 이일 대만 언론 리버티 타임즈는 하이쿤함이 군에 배치되지 않고 향후 건조될 잠수함들을 위한 시험선이 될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예정되어 있던 견인식 소나의 탑재도 취소되었다고 하죠. 대만 언론에 따르면 하이쿤함은 잠수함 시스템 최적화 및 무기체계 테스트를 위한 참고자료가 될 것이라고 하며 하이쿤 건조 사업 완료도 사 년 연기되어 이천이십구 년 말로 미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고작 테스트용으로 쓸 잠수함을 만들기 위해 대만은 설계에 이조 이천억, 건조에 이조 이천사백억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예산을 쏟아부었다는 말이 되는데요. 여기에 대만 해군을 위한 후속함 일곱 척을 건조하는데 십이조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의 대당 가격이 무려 일조 칠천억 원이라는 것으로 이는 프랑스의 핵 잠수함 바라쿠다급과 맞먹는 가격입니다. 한국의 최신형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급과 비교하면 두 배나 비싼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대만 현지에서는 대만 해군이 하이쿤함을 인도받기를 거부했다는 말이 퍼지고 있는데요. 대만 해군에서는 본래 하이쿤함의 건조가 완료되는 대로 즉각 전력으로 투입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너무 떨어지는 잠수함의 완성도에 그냥 테스트용으로 넘겨버리고 곧바로 후속함 건조에 들어간 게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이쿤함이 공개되고 잠수함을 확대해 촬영한 사진이 공개되며 대만 잠수함의 결함 논란이 터졌었습니다. 잠수함 선체 표면이 매끈하지 않고 온통 울퉁불퉁했기 때문인데요. 잠수함을 찾는 소나 기술이 발전하면서 잠수함 역시 숨기 위한 기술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기본적인 것이 잠수함 표면을 매끄럽게 만드는 것이죠. 잠수함의 표면이 매끄러울수록 물과의 마찰이 적어져 소음이 줄어들고 소나에 탐지될 가능성을 낮춰줍니다. 또한 음파의 반사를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 소나에 탐지될 위험을 줄여주죠. 이렇게 고르지 못하고 울퉁불퉁한 표면은 잠수함이 소나에 탐지될 가능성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주름지고 울룩불룩한 대만 잠수함의 모습에 기본적인 건조 기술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초적인 부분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에 대만 해군에서 전투 배치를 거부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대만 잠수함의 전투 부적합 판정의 설계와 제작에 도움을 준 국가들의 잠수함 기술력까지 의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은 잠수함 설계 도면을 제공해줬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었기에 대만의 실패가 자칫 한국 잠수함에 대한 신뢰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이는 어처구니 없는 모함이었다고 하는데요. 올해 초 창원지방법원은 대만의 잠수함 기술을 유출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던 관계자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유는 증거 불충분이었습니다. 지난해 창원지검도 잠수함 설계도면 유출 혐의에 대해 증거 불충분 불기소 처분을 내렸었습니다. 하이쿤함 개발 및 건조를 맡은 대만의 씨에스비씨사에서도 대만 잠수함은 이천 톤급이고 한국 잠수함은 삼천 톤급이다. 장비와 방향타 타입까지 완전히 달라 대만의 잠수함 사업에 응용할 수 없다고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설계 협력을 받은 곳은 한국이 아닌 영국의 잠수함 설계 컨설팅 업체 지엘사로 한국 업체가 잠수함 제작에 관여한 바가 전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유출설의 출처를 알아보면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 있는데요. 한국 잠수함 기술이 대만으로 유출됐다는 의혹은 다름 아닌 대만에서 시작됐었습니다. 대만의 친중 성향 정당 국민당 소속 의원인 마원진이 잠수함 기술 유출 의혹을 제기하며 이를 대만과 중국, 한국이 얽힌 외교 문제로 비화시켜버린 것인데요. 마원진은 그동안 대만의 잠수함 건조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해왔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올해 초 대선에서는 국민당의 승리를 위해 한국의 잠수함 도면이 통째로 대만으로 유출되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었습니다. 마원진은 다른 나라의 기밀을 훔쳐서 잠수함을 만든 거냐고 대만 독립파인 민진당을 공격하고 나섰고, 이 전략은 어느 정도 성공해 국민당은 민진당보다 일석 더 많은 오십이 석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원진도 자신의 지역구에서 승리하며 오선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대만 내부의 정치 싸움에 한국이 휘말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부에서도 단합이 되지 않고 있으니 제대로 된 무기가 완성될 수 있을 리가 없겠죠. 대만이 중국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기는 한 건지 의문이 들 정도인데요. 최근 대만의 안보 수준을 보여주는 훈련 장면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대만군에서 해상 표적을 대상으로 한 토우 대전차 미사일 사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미사일들이 발사되는 족족 제대로 날아가지를 못하고 비틀거리더니 바다로 내리꽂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대만군의 발표에 따르면 총 열일곱 발을 사격했는데 명중한 것은 고작 일곱 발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명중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대만 참모총장은 보관 문제로 인한 탄약이 불량이 있었으며 사격에 참여한 병력의 절반 이상이 처음 사격해보는 케이스였기에 명중률이 낮게 나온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결국 탄약 불량과 훈련 부족이 합쳐진 결과물이었다는 것이죠. 대만의 처참한 안보 환경이 부각될수록 대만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서 출발했음에도 자주국방을 이루어내고 세계적인 방산대국의 자리에 올라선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이 실패한 잠수함 분야에 있어서 한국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핵 잠수함 개발을 제한당한 한국은 그 한을 풀려는 듯 디젤 잠수함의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가장 최신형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급은 공기분류 추진체계 리튬 전치 체계를 탑재해 최장 잠항 기록을 갱신했고 핵 잠수함에만 탑재되던 에스엘비엠까지 탑재해 현존하는 디젤 잠수함 중 가장 우수한 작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잠수함 수출 시장에서 한국과 경쟁하고 있는 일본도 한국 잠수함의 위력을 보고 뒤늦게 잠수함용 수직발사관 개발에 뛰어들었죠. 그리고 잠수함의 성능만큼이나 뛰어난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생산 능력입니다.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한국 조선소는 잠수함 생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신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군에서 잠수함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했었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강력한 경쟁자인 유럽의 잠수함 건조 조선소는 오랜 군축으로 인해 당장 주문이 들어오지 않으면 폐업해야 하는 상황인 곳도 많은 상황입니다. 한국은 현재 캐나다, 폴란드, 필리핀 등 각국의 신규 잠수함 사업에 도전하고 있으며 지난 삼 일부터 시작된 폴란드 방산 전시회 엠에스피오에서 사업에 진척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Made in Korea 잠수함이 오대양을 누비게 되는 날을 고대하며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